DP의 목적은
데려오는 겁니다. 아무 일 없이.
군대 내 현실과 부조리를 그려 큰 관심을 받았던 DP의 정해인, 구교환 씨가 시즌2로 돌아옵니다.
여전히 변한 게 없네. 하나도.
군내 가혹행위의 피해자였던 조석봉 일병의 친구 김루리의 총기 난사 장면을 시작으로
나 거기 다시 들어가면 저 진짜 죽어요.
여전히 바뀐 게 없는 군 생활의 현실을 그리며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담아내죠.
이병 안준호.
탈영병을 쫓는 근무 이탈 체포조인 DP의 이병 준호와 상병 호열의 진급과 탈영병들의 명연기도 기대를 모으는데요.
계급이 올라갈 뿐 사람은 뭐, 예, 변하는 게 더 이상하잖아요. 예, 예.
사실 계급이 올랐다고 사람이 변하면 안 되죠.
네, 네, 더 무서운 일이죠.
우문현답이네요.
예.
예, 좋습니다.
오는 7월 28일에 공개를 앞둔 D.P 시즌2.
처음 보시는 분들은 또 나름 또 익숙하게 잘 따라오실 수 있도록 잘 설명이 됐겠죠, 서사가. 그리고 <laughs> 뭐 시간 되시면 맥주 한 캔 따시면서 재밌게 누워서 보세요. 예.
이상 한 주간 연예가를 뜨겁게 달군 스타들의 뒷이야기 요주의 인물이었습니다.